취업에 성공했을 때, 큰돈을 벌었을 때, 혹은 오랫동안 바라던 목표를 이뤘을 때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성취감은 금세 희미해지고 허무함이 찾아오곤 합니다. 이런 순간을 잘 표현하는 사자성어가 바로 남가일몽입니다. 남은 남쪽, 가는 나무가지, 일은 하나, 몽은 꿈을 뜻합니다. 당나라 이공좌의 소설 남가태수전에서 유래했는데, 순우분이라는 인물이 괴화나무 아래서 잠든 사이 꿈속에서 태수가 되어 이십 년간 부귀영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깨어보니 그 나라와 궁궐, 공주와 영화가 모두 괴화나무 남쪽가지 밑에 있던 작은 개미굴 속 이야기였던 것이죠. 즉, 그가 누렸던 모든 권력과 부귀가 사실은 개미들의 세상에서 펼쳐진 허망한 꿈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래서 남가일몽은 인생의 영화와 부귀가 결국 꿈처럼 사라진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선택과 전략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